사진, 사진, 사진. 소재, 소재, 소재. 모라, 모라, 모라. 아, 대단한 분이 떴다! 안녕하세요, 두 분. 괜찮으시다면 사진 한 장 찍어도 될까요?
으, 설마 우릴 부르는 건가? 우리 사진을 찍겠다는 거지? 히히, 나서서 사진을 찍어주겠다는 사람이 있다니 우리 유명인 다 됐나봐. 하지만 우리 사진을 다른 곳에 쓸 거면 폰타인의 방식대로 우리한테 음, 모델료? 출연료를 지불해야 해.
좋아요. 두 분의 사진을 찍는 건 제 영광이니까요. 사진 한 장에 백오십만 모라는 어때요? 존귀하신 모험가 콤비님들?
좋아, 좋아. 진작 그랬어야지. 에? 어, 잠깐, 어, 얼마라고? 백오십만 모라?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사진 한 장에 백오십만 모라라니 너무 과하지 않아? 우리들의 이미지가 그 정도로 비싸다고?
<laughs> 백오십만 모라 정도는 별것도 아니에요. 저와 손을 잡으시면 사진기로 사진만 대충 찍어도 모라를 아홉 자리 숫자쯤은 쉽게 벌 수 있답니다.
아홉 자리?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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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나 많이? 맞아, 너무 과하잖아. 그런 말은 아무리 나라도 안 믿는다고. 설마 사기꾼은 아니겠지? 우리들의 이름을 내세워서 사기라도 치려는 거야?
사기요? <laughs> 주제를 제대로 맞추셨네요. 다만 정반대로 제가 하려는 일은 사기꾼 녀석들을 티바트 대륙에서 몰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도와주시면 여러분께도 두둑히 챙겨드릴게요.
잠깐, 천천히 얘기해봐. 대화를 못 따라가겠다고. 음, 넌 길에서 사진만 찍고 있잖아. 그런데 왜 범죄를 해결한다는 것처럼 말해?
그걸 설명하려면 사람들이 쉽게 간과하는 경비장치의 목표 식별 능력부터 얘기해야겠네요. 경비장치가 불법 행위를 단속하려면 우선 상대방이 범죄자인지를 확인해야 한다는 건 아시죠? 좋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오해하든 무기를 소지한 잠재적 범죄자를 놓치든 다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낚시꾼의 낚싯대를 창으로 착각하거나 파이프로 위장한 무기를 그냥 지나친다고 생각해보세요.
듣고 보니 일리 있네.
만약 제가 놀이공원에서 뛰쳐나온 연극배우처럼 고양이나 강아지, 참새나 비둘기 또는 탱탱물범의 탈을 쓴다면 경비장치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그, 그건 반칙이잖아. 네가 말한 동물들은 다 귀여우니까 경비장치가 공격하진 않겠지. 그리고 탱탱 물범이 성 안에 나타날 리 없잖아.
딩동댕! 포인트를 잘 짚으셨네요. 사실상 성안의 경비장치는 그런 동물을 목표물로 삼지 않아요. 탱탱물범은 특히 더 그렇고요. 이미지를 식별하는 과정에서 바로 건너뛰어버리죠. 장치의 운행 효율을 고려해 만날 가능성이 극히 낮은 목표물을 리스트에서 제외하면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으니까요. 경비장치의 약점을 알아낸 관찰력이 뛰어난 범죄자들이 탱탱물범으로 위장해 도둑질을 했다! 라는 기사가 전에 스팀버드에도 났었고요. 경비장치는 그들을 공기 취급했고 그들의 범죄 행위를 저지하지 않았다고 하죠.
범죄자들이 탱탱 물범인 척하며 범죄를 저질렀는데 경비장치는 그걸 놔뒀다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화가 나면서도 좀 무섭네. 그 녀석들이 도둑질을 넘어서 더 나쁜 짓을 저지르기라도 하면 정말 최악이잖아.
즉, 이건 이미지 식별에 관한 싸움이에요. 범죄자의 위장 기술이 발전할수록 점점 치열해질 테고 결국엔 기술 전쟁으로 번지겠죠? 폰타인의 치안을 위해 이미지 식별학 엔지니어인 저 루핀 폴린이 나서겠어요! 그래서 전 다양한 이미지 샘플을 수집하고 있어요. 대량의 샘플을 기반으로 간결하고 효율적이며 정확한 이미지 식별 알고리즘을 짜고 그걸로 소형 보조 장치를 제작할 거예요. 그걸 태엽 장치에 설치하기만 하면 위장을 간파하고 정확하게 범죄자를 식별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렇게만 되면 멜모니아궁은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경비 장치를 업그레이드 할 테니까 이건 부자가 될 기회예요.
뭔가 익숙한 예감이 드는데. 너처럼 연구만 하는 사람은 대부분 야외 활동에 약하지. 그래서 너도 시내에서만 샘플을 수집하는 거고. 우리에게 부탁하려는 게 너 대신 사진도 찍고 더 많은 샘플을 수집해달라는 거지?
<laughs> 정답이에요. 역시 최고의 모험가 파트너답게 제가 바라는 걸 바로 알아채시네요. 자, 제 프로젝트에 합류해서 함께 이미지 식별 전문가가 되어 범죄자들의 속임수를 간파하자고요. 게다가 저와 함께 이미지 식별에 참여하시면 폰타인의 기술 발전과 치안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답니다. 부와 명예를 한꺼번에 챙기는 거예요.
음, 상당히 가치 있는 연구네.
모라는 둘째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범죄자들이 탱탱 물범의 이름을 더럽히게 두진 않겠어.
시원시원해서 좋네요. 그럼 우린 이제 한 팀이에요. 자, 이 예비용 이미지 식별 샘플 수집 장치를 챙겨가세요. 제가 정성껏 제작한 기록과 분석 장치, 그리고 특별 매뉴얼이 탑재되어 있어요. 사전에 각 지역의 자료들을 비교하면서 중요한 샘플의 특징을 요약해뒀으니 매뉴얼을 따라 촬영하신 다음 사진을 저에게 주시면 돼요. 참 쉽죠? 이미지 식별 전쟁의 승리를 위해, 그리고 앞으로 쏟아질 주문들을 위해 같이 힘내요.
응? 샤를로트잖아? 폴린에게 뭐라고 하고 있네?
제발 부탁이에요, 샤를로트 씨. 아니, 샤를로트님! 방금 하신 그 말 농담이죠? 탱탱 물범으로 위장해 경비장치를 속이고 범행에 성공! 이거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잖아요! 이미지 식별 기술을 위해 모아둔 돈을 전부 투자한 걸로도 모자라 은행에서 크게 대출까지 받았다고요! 무릎이라도 꿇고 빌게요. 네!
일단 진정해요, 르핀폴린 씨. 연구에 대한 열정과 어, 큰 주문건에 대한 갈망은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그건 단순 소설이에요. 익명의 작가가 무기명 서신으로 투고한 단순 재미로 쓰인 픽션 소설이라고요.
음, 나 알 것 같아. 폴린이 전에 스팀버드에서 봤다던 기사가 설마...
전에 편집자들이 회의하는 걸 직접 들었어요. 편집자들도 그 소설 때문에 대중들의 오해를 사는 건 아닐까 걱정하며 법률집행청에 자문까지 구했죠. 그런데 의외로 법률집행청은 그 소설을 높이 평가했어요. 잠재적 범죄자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그들이 눈에 띄는 인형 옷을 입고 돌아다니게 할 수 있다면서요. 경비장치의 식별 능력은 경험 많은 경비대원에게 뒤지지 않을 정도로 매우 뛰어나요. 그래서 그런 수법은 장치를 속이기는커녕 오히려 더 눈에 띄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 소설을 게재한 뒤로 법률집행청은 다수의 탱탱 물범 괴도, 거대 붉은 왕관새, 떠도는 정령도둑을 체포했죠. 그 소설이 치안에 도움이 된 건 사실이지만 당신 같은 연구원이 거액을 낭비하게 만들었을 줄은 몰랐네요.
으이, 폴린의 연구가 허구의 이야기를 토대로 한 거였다니. 부자 되긴 글렀네. 아니지, 그보다 폴린의 투자금은 그냥 이대로 날아가는 거야?
여행자 페이몬, 왔구나! 소재 때문에 근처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우연히 르핀 폴린 씨를 만나서 연구와 너희 얘기를 듣게 됐어. 원고료와 샘플을 억지로 쥐어주시면서 이미지 식별 기술의 홍보글을 써달라고 하시더라. 음, 유감이지만 르핀 폴린 씨의 기대도 너희 노력도 물거품이 된 것 같네. 너희들에게 보수도 줘야 한다며 위로하긴 했는데 당장은 받아들이기 힘든 모양이야.
솔직히 이런 상황은 우리도 처음이야. 그 소설의 작가는 단순히 인기 있을 법한 이야기를 쓰고 싶었던 것 같네. 법률 집행청의 방법은 확실히 폰타인 치안에 도움이 됐고.
잠깐만요, 르핀 폴린 씨. 뭐 하시는 거예요?
경비장치와 한판 붙으려고요. 에피클레스 오페라 하우스를 거쳐서 메로피드 요새의 주민이 될 거예요. 그럼 돈을 안 갚아도 되겠죠? 맞아요. 제 살 길은 이곳밖에 없어요.
어이, 그러지 마세요. 당신이 한판 붙는다 해도 경비장치의 갑옷조차 못 부술 거라고요. 기껏 해봤자 며칠 구류당했다가 풀려나겠죠. 그럼 결국 돈은 갚아야 해요. 아니, 대체 이 기술에 얼마를 투자했길래 이러는 거죠?
이, 이십칠만 모라를 투자했어요.
메로피드 요새로 도망칠 정도의 액수는 아니지 않나요?
폰타인 과학원 외주 기자재 공급업체의 엔지니어였던 소시민으로서 몇 년에 걸쳐 영혼까지 끌어모은 돈이라고요. 게다가 제가 잃은 건 제 전 재산뿐만이 아니에요. 이미지 식별로 이룩한 제 장밋빛 미래와 억만장자의 꿈까지 사라졌죠. <laughs> 내 인생은 끝났어.
음, 음. 그렇게 낙담할 필요 없어요. 르핀 폴린 씨, 제안 하나 할게요. 보니까 당신이 준 이미지 식별 샘플 수집용 사진기 렌즈는 이미지를 더욱 정확하게 수집하고 분석하기 위해 특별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었더라고요. 이런 빠른 줌 렌즈가 있으면 기자들이 한결 편해질 거예요. 더 나아가 폰타인 저널리즘 업계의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연구는 헛수고가 아니에요. 당신이 생각지 못한 분야에서 큰 가치를 발휘할 수도 있으니까요.
저, 정말이에요?
그럼요. 제가 이래봬도 스팀버드에서 꽤 오래 일했거든요. 동료들이 일하면서 겪는 고충은 누구보다 잘 알죠. 우선 진정하시고 기운 차리고 나면 렌즈를 양산하는 것에 대해 고민해봐요. 전 동료들에게 렌즈를 홍보할게요.
제게 이런 행운이! 그렇게만 되면 전 촬영 장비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겠네요. 큰 주문건을 받고 억만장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럼 돈을 더 빌려볼까요? 렌즈를 좀 더 개선한 다음 촬영 장비 시장을 선점해서 다가올 경쟁에 대비해야죠!
아직도 포기 안 한 거야? 한 번에 전 재산을 투자해서 떼돈 벌 생각 말고 차근차근 벌어야지.
음, 지인에게 부탁해서 이미지 식별 장비를 필요로 하는 공방에 팔면 모라를 더 끌어올 수 있을 거야. 진작에 이렇게 할걸! 한시가 급하니 늦기 전에 얼른 시작해야겠어.
에, 그냥 가버렸어. 우리 충고는 씨알도 안 먹힌 것 같네.
어, 이해해. 영감과 열정이 솟구칠 때면 다른 사람의 충고를 무시한 채 업무에만 몰두하지. 신입 기자들도 자주 그래. 그래도 걱정 마. 이번 사건은 기사로 보도할 거니까. 그리고 앞으로 르핀폴린 씨도 종종 찾아가려고. 그분의 연구는 우리 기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만큼 나도 그분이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빠른 시일 안에 렌즈를 양산할 수 있게 옆에서 조언해줄 거야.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마음이 좀 놓이네.
그러고 보니 두 사람은 세계 각지를 여행하니까 이 샘플 렌즈는 너희에게 줄게. 신기한 도구는 능력자의 손에서 힘을 발휘하는 법이니까 너희가 사용하면 분명 멋진 경치를 잔뜩 기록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샤를로트. 모라는 못 벌었지만 괜찮아. 적어도 헛걸음을 한 건 아니니까.
천만에! 덕분에 나도 특별한 기사거리를 찾았잖아. 특별한 수요가 있다고 해도 신문보도와 픽션 문학 작품의 경계는 명확할수록 좋다. 앞으로 르핀폴린 씨처럼 좋은 의도로 시작한 일이 나쁜 결말을 맞이하지 않게 편집자들한테도 잘 얘기할게.